샤랄라한 DJ 샤디와 함께하는 달콤한 시간. 위대한 마법사 오즈 17번째 이야기. 하늘로 날아간 마법사 오즈. 3일 동안 도로시는 오즈로부터 아무런 소식도 듣지 못했다. 도로시의 친구들이 모두 행복해하고 만족스러워하는 동안 어린 도로시는 쓸쓸한 나날을 보내야만 했다. 허수아비는 머릿속에 놀라운 생각들이 가득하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 생각이 어떤 것인지는 말하려고 하지 않았다. 자기 자신 외에는 어느 누구도 이해할 수 없을 것이라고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양철 나무꾼은 가슴 속에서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끼며 주위를 걸어 다녔다. 나무꾼은 도로시에게 자신이 인간의 몸이었을 때 가지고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다정한 마음을 가지게 된 것 같다고 말했다. 사자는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두렵지 않다고 말했다. 무기를 든 사냥꾼이나 10마리의 칼리다가 덤벼든다고 해도 기꺼이 맞서 싸울 수 있다고 말했다. 결국 모두들 만족하고 있었지만 오직 도로시만이 더욱더 캔자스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에 애를 태우고 있었다. 넷째 날이 되자 드디어 오즈가 도로시를 불렀다. 도로시는 기쁨에 들떠 한 걸음에 오즈의 방으로 달려갔다. 오즈는 아주 즐거운 듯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리로 앉아요, 귀여운 아가씨. 드디어 이 나라를 떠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것 같소.
캔자스로 돌아갈 수 있나요? 도로시가 열심히 물었다.
꼭 캔자스라고 말할 수는 없소.
오즈가 말했다.
캔자스가 어느 쪽에 있는지 도저히 모르겠거든. 하지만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사막을 건너는 일이요. 그런 다음에는 집으로 가는 길을 찾기가 쉬울 거요.
그럼 어떻게 사막을 건널 수가 있죠? 도로시가 물었다.
내 생각을 한번 들어보시오.
오즈가 설명했다.
나는 기구를 타고 이 나라로 왔어요. 아가씨도 회오리 바람 때문에 하늘을 날아서 이곳으로 왔지요. 그러니 사막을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늘을 날아가는 것이라고 여겨지요. 내 힘으로는 회오리 바람을 일으킬 수 없소. 하지만 이 문제를 곰곰이 생각해 본 결과 기구를 만들 수는 있겠다는 결론을 내렸다오.
어떻게요? 도로시가 물었다.
비단으로 풍선을 만드는 거요. 아교를 사용해서 천 조각을 붙인 다음 그 안에 가스를 채워놓는 거지. 이 궁전에는 비단이 아주 많소. 그러니까 풍선을 만드는 일은 어렵지 않소. 하지만 풍선을 띄우기 위해 가스를 채워 넣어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게 문제요.
풍선이 뜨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잖아요. 도로시의 얼굴이 어두워졌다.
그렇지. 하지만 풍선을 띄울 수 있는 방법은 또 있소. 풍선 안에다 뜨거운 공기를 채워 넣는 거요. 물론 뜨거운 공기가 가스만큼 좋지는 않소. 혹시라도 풍선이 식으면 우리는 사막 한가운데에 떨어져 길을 잃을지도 모르니까.
우리라고요? 도로시가 깜짝 놀라 소리쳤다. 저와 함께 가실 건가요?
그럼 같이 가고 말고.
오즈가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사기꾼 노릇을 하는데 지쳤다오. 이 궁전 밖으로 한 발자국이라도 나가면 백성들은 내가 마법사가 아니라는 걸 당장 알아내고 말 거요. 그럼 자기들을 속여온 나를 가만두지 않겠지. 그 때문에 나는 하루 종일 이 방 안에서 꼼짝할 수가 없었소. 그건 너무나 지겨운 일이지. 나는 아가씨와 고향으로 돌아가 다시 서커스단에서 일하고 싶소.
함께 가신다면 저도 좋아요. 도로시가 대답했다.
고맙소. 이제부터 천조각을 바느질하는 일을 도와주겠소? 함께 풍선을 만들도록 합시다.
도로시는 바늘과 실을 가지고 왔다. 오즈가 적당한 모양으로 비단 조각을 잘라내면 도로시는 부지런히 바느질을 했다. 처음에는 밝은 초록색의 천조각을 잘라냈고 다음에는 어두운 초록색의 천조각을 잘라냈다. 그런 다음에는 에메랄드빛의 천조각을 사용했다. 오즈는 풍선 하나를 만드는 데에도 서로 다른 색깔의 초록색 천으로 아름답게 만들 생각을 했기 때문이었다. 천 조각을 모두 다 꿰매는데 3일이 걸렸다. 마침내 일이 다 끝나자 6m 길이의 커다란 초록색 풍선이 완성되었다. 오즈는 끈적거리는 아교로 풍선 안을 칠했다. 그리고 풍선이 완성되었다고 선언했다.
이제는 우리가 타고 갈 바구니를 준비해야만 해.
오즈는 초록색 수염을 기른 병사에게 커다란 옷 바구니를 가져오라고 시켰다. 그리고 풍선 바닥과 바구니를 끈으로 연결했다. 모든 준비가 끝나자 오즈는 백성들에게 구름 위에 사는 다른 마법사 형제를 만나고 오겠다는 전가를 내렸다. 이 소식은 도시 전체로 퍼져갔고 모든 사람들이 이 놀라운 광경을 보기 위해 모여들었다. 오즈는 풍선을 궁전 앞으로 운반하라고 명령했다. 사람들은 잔뜩 호기심 어린 눈으로 풍선을 바라보았다. 한편 양철 나무꾼은 장작을 산더미처럼 베어왔다. 그리고 장작으로 커다란 불을 피웠다. 오즈는 풍선의 바닥을 불 위에 올려놓고 뜨거운 공기가 풍선 안으로 들어가도록 했다. 점차 풍선이 부풀더니 하늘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바구니는 땅에 닿을락 말락할 정도로 떠 있었다. 재빨리 바구니에 올라탄 오즈는 모든 백성들을 향해 큰 소리로 말했다.
이제 나는 여행을 떠나노라. 내가 없는 동안 허수아비가 너희들을 다스릴 것이다. 나에게 복종했듯이 그의 말에 복종할 것을 명령하노라.
풍선이 서서히 공중으로 떠올라 땅에 붙들어 매놓은 밧줄이 팽팽하게 당겨질 정도가 되었다. 풍선 안에는 공기보다 가벼운 더운 공기가 가득 들어있었기 때문에 밧줄이 매어져 있지 않았더라면 당장이라도 하늘로 떠올랐을 것이다.
빨리 와요, 도로시.
오즈가 소리쳤다.
서둘러요. 기구가 떠오르려고 해요.
토토를 찾을 수가 없어요. 도로시가 안타깝게 소리쳤다. 토토를 두고 갈 수는 없는 일이었다. 토토는 고양이의 뒤를 쫓아 사람들 사이로 뛰어가고 있었다. 간신히 토토를 발견한 도로시는 토토를 품에 안고 풍선을 향해 달려갔다. 도로시가 거의 바구니에 닿을 정도로 가까이 왔을 때 오즈는 팔을 내밀어 도로시를 붙잡으려고 했다. 바로 그 순간 쩍 소리를 내며 밧줄이 끊어졌다. 풍선은 도로시를 태우지 못한 채 하늘로 올라갔다. 돌아와요! 도로시는 애타게 소리쳤다. 나도 데리고 가줘요!
나도 어쩔 수가 없구나.
오즈가 큰 소리로 대답했다.
잘 있으시오.
잘 가세요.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일제히 인사를 했다. 그리고 고개를 쳐들고 마법사가 타고 있는 바구니가 하늘 높이 올라가 마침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지켜보았다. 그것이 마지막이었다. 그 후로 위대한 마법사 오즈의 모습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과연 그가 무사히 오마하에 도착했는지, 지금도 그곳에 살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이곳 사람들은 오즈에 대해 좋은 기억을 간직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곤 했다. 오즈는 항상 우리의 친구였어. 오즈가 이곳에다 우리를 위해서 이 아름다운 에메랄드 시를 건설해 주었지. 이제 위대한 마법사 오즈는 떠나고 현명한 허수아비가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네. 그 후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은 이 위대한 마법사가 떠난 것을 슬퍼하고 안타까워했다.